안녕하세요. 패밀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인천 부평구 청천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길게 대단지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여기 17개 대단지로 이루어진 현장입니다. 이쪽 방향으로 가시면 버스 정거장까지 걸어가실 수 있는데요. 인천 1호선 갈산역까지 버스로 3정거장이면 충분히 가실 수 있는 현장이고요. 주변으로 이제 아파트 단지도 위치가 되어 있고요. CGV 아울렛 등 상업 인프라도 굉장히 좋은 현장에 위치된 현장입니다. 저희 오늘 보실 현장은 바로 이 현장인데요. 반계단만 올라가시면 있는 1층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특 올수리가 완료되었는데요. 배관공사까지 완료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혼자 사시거나 이제 투자하실 매물로도 좋은데요. 자세한 건 위로 올라가셔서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안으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여기는 3층 중 1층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방 3개, 화장실 1개, 베란다가 2개 있는 특 올수리가 완료된 현장입니다. 배관공사까지 완료됐다고 하는데요. 그럼 천천히 한번 살펴볼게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왼쪽으로 주방 모습 보이고 있고요. 왼쪽으로 베란다, 그리고 앞쪽으로 욕실이 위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오른쪽으로 방 2개, 앞쪽으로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된 방 1개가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오른쪽으로 위치한 첫 번째 방 먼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제 첫 번째 베란다 있는 방이고요. 바닥, 장판 잘 깔려 있고요. 이제 샤시까지 전부 다 수리가 완료된 현장입니다. 이쪽 방면으로는 7자, 그리고 이쪽 방면으로는 6자 사이즈 나오고요. 이제 베란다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벽면도 방수 시공까지 전부 수리가 되었고요. 바닥도 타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위로 빨래 건조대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쪽 방향으로 정남향에 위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바로 앞으로 같은 단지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반계단만 올라오시면 되는 1층이기 때문에 그래도 층고가 조금 있는 편이고요. 이제 등도 전부 다 LED 등으로 교체를 하셨고요. 이렇게 문과 이제 콘센트 커버까지 전부 수리를 다 하셨습니다. 이제 바로 옆으로 위치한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 사이즈는 넓은 편이고요. 이제 이쪽 방향으로는 이제 11자 사이즈 나오고요. 이쪽 방향으로는 10자 사이즈 나옵니다. 이 정도 크기면 안방 사이즈 굉장히 넓은 편인데요. 지금 보시면 앞쪽으로 굉장히 크게 창문이 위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방금 방에서 보셨다시피 이렇게 같은 단지 마주하고 있습니다. 어둡지 않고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지금 공사하시면서 이렇게 문을 잠깐 떼놓으셨는데요. 이쪽 방향으로 이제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이제 거실처럼 사용하시던지 아니면 그냥 방처럼 사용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이쪽 방향으로 7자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6자 사이즈 나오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도 같은 단지 보이고 있고요. 전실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욕실도 한번 살펴볼게요. 욕실 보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앞쪽으로 젠다이 시공까지 잘 되어 있고요. 이제 원톤으로 지금 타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신축에서 많이 보셨던 타일, 고급스러운 타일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LED 등도 잘 설치가 되어 있네요. 뒤쪽으로 보시면 일자형 주방 모습이고요. 상하부장 이제 새 제품이고요. 3구 가스쿠탑과 이제 싱크볼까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 방향으로도 지금 베란다 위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보일러 2024년도 1월 달에 교체한 제품이라서 새 제품이고요. 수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세탁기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배수구도 잘 연결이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오늘 인천 부평구 청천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3층 중 1층에 위치한 방 3개, 화장실 1개, 베란다 2개 있는 특 올수리가 완료된 현장이었습니다. 전용 11평이고요. 안방 기준으로 남향에 위치되어 있고요. 막힘이 없는 현장인데요. 여기는 17개 대단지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인천 1호선 갈산역까지 버스로 3정거장이면 가실 수 있는 현장인데요. 인근으로 CGV 아울렛 등 상업 인프라 좋고요. 아파트 주거단지도 있기 때문에 근린 생활시설들도 이용 가능한 현장입니다. 국가산업단지나 청천동 근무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현장일 텐데요. 투자하실 매물로도 좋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학교는 청천초, 용마초 있으니까 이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청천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이제 투자하시거나 아니면 혼자 사시는 분들, 청천동 인근으로 근무하시는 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 궁금한 사항은 왼쪽 상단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만 안녕.